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용서를 잘 하고 사십니까? 신앙생활을 좀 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본문을 읽는 동안에 벌써 어, 설교의 내용들을 거의 다 짐작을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오늘 설교는 그저 용서에 대해서 용서하라는 이야기겠구나라고 짐작들을 하셨을 텐데, 자, 그럼 그 짐작에 맞춰드리는 의미로 용서라는 말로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를 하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또 그 말씀을 따라 살겠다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과연 그 용서의 성적표를 얼마나 그럴듯하게 받고 있습니까? 만약에 용서라는 그것을 한 과목으로 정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적표를 받는다고 한다면 그 성적표의 점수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만족스러우시겠습니까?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한다는 감정으로 혹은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도 죄책감으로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용서하기 이전에 아, 내가 저 사람하고 싫어, 불편해 라고 하는 마음으로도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될 텐데 라고 하는 어느 정도의 죄책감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죄책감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용서해까지 해야 된다는 두 배의 부담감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용서라는 단어를 성도들에게 들이댈 때 결국은 두 배의 부담, 세금으로 따지면 이중과세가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성격에 따라서는 잘, 다른 사람의 잘못을 잘 용서해 주거나 혹은 불편한 관계를 잘 해소하는 그런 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불편한 거를 못 견디는 거죠. 그래서 불편한 관계가 있을 때 내가 먼저 찾아가서 야, 나 너하고 불편해. 빨리 풀어. 뭐 말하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냐고요. 속으로 끙끙거리는 분들이 훨씬 더 많지요. 그렇다고 목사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그러면 힘들면 용서하지 마십시오라고 면죄부를 드리려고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죄가 즐거워서 짓는 분들도 없겠지만, 그러나 사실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데 하면서도 용서는 정작 못하면서, 그 사람하고 불편해하면서도 정작 해결도 못하면서 질질 끌고 있는 그런 우리의 영적인 부담감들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뜻입니다. 또 하나의 죄책감으로부터 헤어날 방법이 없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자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성도들에게 있어서 용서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불편한 장애물들이 과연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바울을 근심하게 했던 사람을 용서하고 위로하라고 명령합니다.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사로잡힐까 바울이 걱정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뜻입니다. 많은 근심에 빠졌다고 하는 것은 이미 그가 회개하고 잘못을 인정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듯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는 그 말씀은 그 잘못한 사람이 너에게 찾아와서 형제여, 내가 잘못했다라고 용서를 구하면 네가 용서해 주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우리는 죄 지은 사람들의 뻔뻔함과 또 그들의 풍요로움을 볼 때가 있습니다. 가해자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건 용서하기가 매우 불편해집니다. 나는 저 사람 때문에 피해를 입고 속까지 상하는데, 그리고 힘들어하는데 거기다가 나는 그 사람을 용서까지 해야 되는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그 당사자는 너무나 행복해요. 나의 문제를 알지도 못하고 자기는 자기대로 좋다는 겁니다. 자기 때문에 상처를 받은 사람이 있는데, 자기의 잘못 때문에 피해를 받은 사람이 있는데, 그런데 귀뜸을 해줘도 알지 못하고 자기의 문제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을 우리가 용서해 주어야 되느냐는 뜻입니다. 빚보증을 서달라고 할 때에는 온갖 아양을 앞에서 다 떨었는데 정작 문제가 생기고 나니까 그 사람은 동화, 도, 도망가 버렸어요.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나는 허리가 휘고, 그런데 나중에 소문을 들어보니까 그 집은 애를 외국 유학까지 보냈다는 거예요. 뭐 넓은 집을 샀다는 둥, 뭐 좋은 차를 타고 다닌다는 둥, 그런 얘기 들으면 여러분 어떠세요? 용서가 되세요? 나에게 힘들게, 나를 힘들게 하고 자기는 편하게 사는 것 같아 보이는 그 사람이 과연 우리의 용서까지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까? 상실감, 상실, 상실감을 넘어서 그 정도면 배신감까지 들지 않습니까?
거짓말을 성도들 사이에 퍼뜨리거나 상처를 주고도 난 안 줬다고, 난 안 했다고 발뺌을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질로라도 차라리 잘못했다고 내 앞에 와서 빌면 차라리 용서하는데 편하기라도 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용서를 해야 하는 의무감을 발휘하는 것이 정말 쉽냐는 뜻입니다. 우리는 간혹 용서를 하지 못하면서 무시와 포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관계를 단절하는 것으로 신앙에 있어서 타협의 도구를 삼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용서 못하겠거든요, 정말. 그러니까 에이, 내가 없는 사람 치자, 저 사람 무시하자, 포기하자, 그리고 넘어가자는 뜻이에요. 그것도 사실 용서는 아니잖아요. 사람이나 사건에 접할 때마다 상처가 반복되지 않습니까? 재발합니다. 가라앉은 것 같은데 그 사람 보면 다시 먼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이번 설 명절에 얼마나 반갑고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셨습니까? 많은 그러나 명절마다 되풀이되는 묘한 긴장들이 혹시라도 여러분들 가정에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안 보면 괜찮은데 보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봐서 불편한 사람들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복수의 연기도 우리의 용서를 방해하는 장애물입니다. 속으로는 혹은 겉으로든 한 번만 더 해봐라, 내 이번만 참는다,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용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참는 거죠. 그리고 그 인내의 한계가 다다랐을 때 그런 사람들은 감정의 폭발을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정당성을 찾죠. 나는 많이 참고 나는 많이 기다렸는데, 그동안 나는 많이 피해를 받았는데 저 상대방이 도무지 변하지 않으니까 지금 내가 폭발하는 것은 당연해 라고 하는 스스로에게 정당성을 부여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고 말씀합니다. 참 쉽지가 않지요. 범사에 너희들이 말씀을 얼마나 순종하는지 그 순종하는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울도 너희들이 용서하는 그것을 내 말에 얼마나 순종하는지 가늠자로 삼겠다고 하는 것을 보면 용서가 그리 쉽지 않다는 것을 바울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큰 용서의 과제를 안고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용서란 감당하기 어려운 큰 짐인 것은, 무거운 짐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용서를 해야 하는 이유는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에서 나오는 용서는 그 용서의 횟수를 결코 헤아리지 않습니다. 자녀에게 그 용서를 세지 않거든요. 물론 야단도 치고 그리고 심하면 매도 들지만, 그리고 말로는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내쫓고 문 닫는다 라고 말은 해도 그래도 다음에 또 그 죄를 용서해주고 다시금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진정한 용서, 그것은 사랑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집단 이기적인 방법으로 그 믿음을 내세울 때가 있습니다. 가정이나 교회의 이익만을 위해서 혹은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나라나 혹은 타인의 행복과 이익을 또 그들의 형평성을 우리가 양보하도록 강요하는 경우들이 세계사 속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는 이름 아래 정적들을 숙청을 합니다. 마녀사냥을 합니다. 전쟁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도록 했습니다. 바로 믿음 때문에 말입니다. 지금도 중동 지방에서는 그리고 동남아시아 지방에서는 민족이 다르고 신앙이 다르다는 이유로 미사일과 그리고 폭탄의 테러 같은 그런 위협 아래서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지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는 말씀은 사랑이 제일 일 등이고 이 등이 믿음이고 소망이고 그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도 소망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불신, 불신이 될 수도 있고 맹목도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사랑에서 나온 용서의 과제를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가 그렇게 어렵고 부담스러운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꾸준히 감당해야 되는 이유는 먼저 우리의 기도가 온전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을 위한 용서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기 위한 조건으로서 남을 용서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남을 용서한 경험 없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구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를 원하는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서라도 용서를 해야만 합니다. 용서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되는 이유는 용서의 최, 최대 수혜자가 바로 자기 자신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만 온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속이 편해집니다. 여러분, 누구를 미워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뭐 그럴 만한 분들은 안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 누구를 막 미워해 보면요, 그 미움의 가장 큰 피해자가 바로 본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미워해 보십시오. 내가 기쁩니까? 기쁨은 그 다음부터 사라지고 팽팽한 긴장이 나를 사로잡습니다. 자기의 감정이 상합니다. 감정이 상하면 몸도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상한 것이 고스란히 얼굴로 나타나게 됩니다. 상대에게 잘 전달도 못하면서 자기의 그 불편한 마음의 파편이 자기를 그대로 공격하게 무방비 상태로 자기 자신을 노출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손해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밤중에 잘못 걸려온 전화 때문에 열받아 보신 적 있죠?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니, 이 시간에 누구야 하고 놀란 가슴으로 받았는데 잘못 걸린 거예요. 그러면 아이 뭐 잘못 걸렸나 보다 그리고 끊으시면 그러면 그냥 바로 또 잠이 드셔서 주무실 수가 있는데, 어떤 놈이 이 밤중에 사람 자는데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전화야? 라고선 열을 한번 확 부리고 나면 그땐 어떻게 되냐면요, 그 일로 인해서 자기가 잠이 완전히 깨요. 해보신 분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저는 둘 다 해봐서 알아요. 그래서 열이 확 받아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예, 제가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저한테 잘못 전화를 건 사람은 내가 열 받았는지 화가 나는지 잠을 자는지 못 자는지 관심도 없고 이미 전화 끊고 끝났어요. 나만 혼자 잠 못 자고 괴로워하는 거예요. 열 받았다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 열내면요, 그 열나는 것이 결국은 나를 괴롭게 하는 거예요. 해결도 못하면서 혼자 괴롭기만 한 상태라면 차라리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용서하고 사십시오. 그것이 여러분 감정에 편하지는 않을런지 모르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최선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로 용서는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때문에 용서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크게 용서받은 존재라고 하는 그 생각이 여러분들 속에 있으십니까? 그 긴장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누구에겐가, 누구에겐가 내가 용서를 해야 되는 부담 때문에 할까 말까를 망설이다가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용서받은 존재인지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도 후해질 수 있습니다. 누구를 용서하기 위하여 애쓰시기 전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용서받은 존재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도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은 존재인지를 헤아려 보면서도 아, 이 정도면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 자격이 있어 라는 그런 대답이 들거들랑 계속해서 저 사람을 용서할 건지 말 건지를 고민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에휴, 나 같은 놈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설 수가 있어? 어떻게 나 같은 놈이 고개를 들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가 있어? 나 같은 놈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은혜를 달라고 감히 빌 수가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들랑 그저 과감하게 상대를 용서하셔야 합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할 수 없기 때문에, 나만 피해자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우리를 또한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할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용서는 우리가 사탄에게 속지 않기 위하여 해야 하는 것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연초에 재직 수련회 할 때에 수련회 강사로 오셨던 임은비 목사님께서 본인의 간증을 하셨는데요.
그 재직회 수련회 때 오셨던 분들이 중에 얼마나 겹치는지 제가 모르겠어갖고 그 내용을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좀 명색이 수련회라고 하면 좀 나오십시오. 좀 저녁에. 자, 그 목사님의 간증 속에 그 본인의 교회에 있던 젊은 여자가 귀신에게 들려서 사탄에게 이제 사로잡혀서 고통스러워하다가 이제 풀려나는 그거, 그 과정을 설명을 하셨는데요. 그 귀신 들렸던 처녀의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상대를 향한 질투 그리고 분노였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화가 어떻게 안 날 수야 있겠어요? 분이 나지요. 화가 나는데 해가 지도록 그것을 품으면, 그 분을 품고 또 품어서 그것을 곱씹으면 우리 마음속에 틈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탄은 우리의 그 틈을 노리고 공격한다는 뜻입니다. 사탄은 분노와 열등감, 집착 혹은 평범하지 않은 감정들에서 우리의 정신이 약해질 때, 그 마음의 뚝이 낮아질 때 그 틈을 여지없이 공격합니다. 마치 바이러스가 지금 우리 몸속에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몸이 건강한 이유는 그 바이러스를 이길 만한 면역이 우리 속에 지금 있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의 건강이 약해진다면 우리 몸속에 있던 균들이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할 것이고 그 균에 의해서 우리는 훨씬 더 많은 건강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공기, 공간 안에도 많은 세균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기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언제 우리의 감정의 분노가 폭발할지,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뚝이 약해질지, 어떤 곳에서 틈이 벌어질지를 살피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것만 있으면 여지없이 사탄이 우리를 들어와서 공격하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자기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포섭할 기회를 틈타는 것입니다. 병문안을 하다 보면 여러 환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손끝에 이 살점이 좀 일어나거나 왜 손톱 끝이 갈라질 때 있잖아요. 일어나면 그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정성껏 잘 물에 불려서 뭐 가위로 뭐 깎고 그러시나요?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나 그냥 손으로 집어 뜯잖아요. 심하면 이빨로도 왜 이렇게 하죠? 근데 그 제가 병문안했던 환자 바로 옆에 어떤 분이 손을 붕대로 감고 계셔서 아, 왜 그러세요? 했더니 손에 일어난 그 상처를 이걸 손으로 뜯었대요. 그런데 그 순간에 거기 감염이 심하게 돼서 지금 이 손을 잘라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한다는 거예요. 보통 때는 아무 문제 아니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뜯어요? 그러면 이 중에 지금 손 남아 계신 분이 아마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분의 몸의 상태가 안 좋을 때는 그 작은 상처도 세균이 들어오는 이유가 되더라는 거예요. 별것 아닌데, 건강한 사람들에게서는 별게 아니었는데 몸이 약한 그 상태에서 그 환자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어디까지 속일 수 있냐 하면, 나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나는 저 사람을 절대로 봐줄 수 없어, 참을 수 없어 라고 하는 그런 감정이 들도록까지 우리를 속일 수 있는 것이 사탄입니다. 우리가 철천지 원수로 생각하는 그 문제나 사람까지도 사탄의 속임수일 수 있다는 생각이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긴장감 있게 주어져야 합니다. 물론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도 계셨고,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양자로 받아들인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그런 별명을 얻기도 하셨지만, 그러나 그런 일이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인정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향한 용서에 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관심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과연 너 용서를 했느냐 아니면 안 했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일까요? 용서의 시작만으로 성도는 하나님에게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다 용서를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용서를 하기로 마음먹고 그것을 시작하는 그것도 우리 하나님에게는 기쁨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미숙한 솜씨로라도 차려낸 음식이 자식이 한 음식이라면 부모가 기쁘게 먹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인하고 싶으신 것은 과연 우리에게 용서를 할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내가 용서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우리들 스스로 나에게 하고 있느냐, 그것마저 안 하고 있느냐라는 그 질문인 것입니다. 자기 수양에서 나오는 용서가 아닙니다. 도 닦듯이 내가 용서를 해야지, 용서를 해야지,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스스로에게 도를 닦듯이 수양을 해서 그래서 어떤 경지에 이르러서 아, 내가 이제 다 용서가 된다, 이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과정을 통해서 용서받은 자로서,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자로서 백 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내가 용서를 베푸는 그런 과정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에게 더 큰 사랑이 필요하다면, 아직은 용서할 만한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하지 않다면, 그 옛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령이 자기들에게 임하기를 기다렸던 제자들처럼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충분한 사랑으로, 그분이 우리에게 채우시는 사랑으로 우리가 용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리고 그 사랑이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을 우리들이 더 체험해야 할 단계가 남아 있는 것입니다.
많이 용서하지 못하는 여러분, 스스로 너무 정죄하지는 마십시오. 그렇다고 내가 용서해야 한다고 한 사실 자체를 포기하지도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용서에 대한 부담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앞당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용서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용서 못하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용서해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면서도 못하는 바리새인과 같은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필요한 존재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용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더 용서받은 존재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며 용서하지 못함으로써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